하루빵설기 들어보셨나요? 코백페어와 코스트코 행사에서 극찬을 받고 현재 전국 초중고 급식에서 만나볼 수 있는 퐁신퐁신한 백설기입니다. 바로 이 제품이 무려 10만 개 이상이나 판매된 순우유맛 빵설기입니다. 열량이 높지 않아 부담스럽지 않고 냉동 제품으로 오래 먹을 수 있는 것도 장점이에요. 한 박스에 들어있는 개수는 5개. 캐릭터가 너무 귀엽죠? 하루빵설기는 5가지 우유 맛이 있는데요. 저는 그중 순우유, 쑥우유 두 가지 맛을 골랐습니다. 패키지 포장도 너무나 사랑스럽고 귀여운 하루빵설기 쑥우유 맛은 싱그러운 국내산 쑥과 리얼 우유의 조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역시 부담없는 열량이고요. HACCP 인증 표시 보이시죠? 박스를 열면 낱개 포장된 쑥우유 맛 빵설기가 5봉지 나옵니다. 이렇게 개별 포장이 돼 있어서 하나씩 깔끔하게 꺼내먹기 좋아요. 두 가지 맛을 쟁여두니 골라 먹을 수 있고 포장도 깔끔해서 이대로 냉동실에 넣어두기도 좋더라고요. 받자마자 냉동실로 직행! 자, 더욱 꽁꽁 얼어붙은 빵설기를 꺼내볼까요? 하루 빵설기는 냉동 제품이라 그때그때 해동해 먹으면 되기 때문에 쉴 걱정 없이 유통기한이 길어서 관리하기도 너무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냉동실에 있는 빵설기를 꺼내서 냉장실로 이동해줍니다. 저는 밤에 잠들기 전에 다음날 먹을 양을 꺼내놓는 편이에요. 아침에 일어나 보면 폭신폭신 말랑말랑. 비교해보면 이건 냉동이라 단단하고요. 요건 해동되어서 말랑말랑합니다. 자, 그럼 봉지를 개봉해볼까요? 순우유 맛부터. 하루 빵설기는 밀가루, 보존료, 트랜스지방, 색소, 무첨가 제품이고요. 국내산 쌀과 우유를 넣고 찐 쌀빵으로 제과기능사와 제과기능장이 수제로 정성껏 만든 제품입니다. 이 두 가지 맛 외에 클래식 우유, 초코 우유, 흑임자 우유까지 총 5가지 맛 모두 어떤 맛이든 한 개가 100kcal를 넘지 않아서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순우유 빵설기 바닥에는 건포도가 콕콕 박혀 있어서 씹히는 식감도 좋고 더 달콤하게 즐길 수 있어요. 백설기는 이렇게 찐득하지 않고 포슬포슬 부서지는 게 매력인 것 같아요. 너무 달지도 않고 아주 맛있습니다. 쑥우유 빵설기도 먹어볼까요? 말랑말랑. 껍질을 벗겨서 반으로 잘라줍니다. 와, 속이 꽉 차있죠? 포슬포슬 폭신폭신한 느낌. 미리 꺼내두지 못했을 땐 전자레인지에 1분만 돌려주면 됩니다. 꺼낼 때 뜨거우니 주의하세요. 오, 더 따뜻하고 말랑말랑해졌어요. 이러니까 빵 같죠? 왜 빵설기인지 알겠어요. 저는 빵도 떡도 좋아해서 둘 다 좋지만 그래도 백설기는 떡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자연해동해서 조금 차갑게 먹는 게 떡 같고 더 맛있더라고요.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우유를 함께 곁들이면 더 진한 우유 맛을 느낄 수 있어요. 새콤달콤 과일과도 너무 잘 어울리고요. 달콤한 시럽을 뿌려주면 제법 그럴듯한 디저트로 변신한답니다.
따뜻한 커피가 빠질 수 없겠네요. 이렇게 칼질까지 하니까 정말 그럴듯하죠? 보기만 좋은 게 아니라 정말 맛있어요. 이렇게 바나나, 블루베리 조합도 좋지만 딸기와 샤인머스켓을 곁들여 먹어도 아주 예쁘고 맛있어요. 요거트와 견과류를 뿌려 먹어도 아주 잘 어울립니다. 건포도 찾는 재미도 있죠. 이번엔 따뜻하게 전자레인지에 데워서 또 다른 시럽을 뿌려 먹어봤어요. 먹을수록 중독되는데요. 해동만 하면 되니까 만들어 먹기도 편하고 간단한 끼니 해결은 물론 칼로리 걱정이 없어서 다이어트식으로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부피가 작으니까 아침에 늦게 일어나서 시간이 없어도 식사 대용으로 하나씩 챙겨 먹기 좋고요. 일하다 간식이 땡길 때, 당 떨어졌을 때 간단히 허기를 채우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저는 주머니에 한 개씩 챙겨갖고 나가요. 하루 빵설기는 곧 다가올 3월 14일 백설기데이 선물로 완전 추천해요. 퐁신퐁신한 식감의 하루 빵설기. 현재 30%나 할인 행사 중이거든요. 이 기회를 놓칠 수 없죠. 쟁여두러 가보자고요. 스마트스토어 아래 링크 넣어드릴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 보세요.